배추쌤의 학교툰. 짠! 안녕하세요. 배추쌤입니다. 본 영상은 배추쌤의 학교툰 프롤로그 영상입니다. 구독자 여러분과 소통하고 싶은 배추쌤의 마음을 담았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본 채널은 학생시절 만화가와 화가를 꿈꿨으나 소질 부족으로 안타깝게 꿈을 접었던 배추쌤 본인의 취미활동이자 창작활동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로 다루게 될 주제는 실제 배추쌤의 현직 교사의 일상생활입니다. 대부분 교사의 시선으로 바라본 학생이나 동료 교사 또는 학부모와의 에피소드가 주로 대부분의 에피소드를 구성할 예정입니다. 어, 또한 배추쌤 본인의 임용공부 시절이나 방학 기간이나 또는 퇴근 후의 일상과 같은 에피소드들도 조금씩은 포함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원치 않는 상담 내용, 개인정보 유출 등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등장인물과 지역명은 허구로 진행할 것입니다. 배추쌤의 신상도 마찬가지 이유로 비공개입니다. 그래도 본 채널의 주인공인 만큼 간단한 정보를 공개합니다. 배추쌤은 중학교 삼 학년 사회 삼 년차 교사이고요. 어, 외모는 뽀글뽀글한 파마머리가 배추도사를 닮았다고 해서 그때부터 배추쌤이 됐습니다. 저는 학생을 대할 때 부드럽고 어, 유순하게 온화하게 대하지만 선을 넘는 경우는 아주 엄격하게 제지하는 편입니다. 자, 그럼 에피소드들이 어떤 방식으로 업로드 되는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이제 시간 순서대로 진행될 예정이고요. 기본적으로 화요일, 목요일에 업로드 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배추쌤의 채널 영상들은 현직에 계신 여러 선생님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정보를 교환하기 위함이고요. 또한 실제 학교 생활의 실상을 이제 그림처럼 학교 생활의 실상을 담고 있기 때문에 예비 중등 임용을 준비하는 예비 선생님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갖고 있습니다.
혹시 교사가 유튜브를 해도 되냐? 겸직 금지인데 라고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어, 유튜브 수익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취미 활동으로 하고 있고요. 나중에라도 수익이 발생한다면 합법적인 방법으로 허락을 받을 예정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배추쌤의 학교툰을 한번 시작해 볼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원하시는 분만 부탁드려요. 뿅!